됐다, 됐다. 저희 어디 가요?
유니버셜.
찾을 필요가 없는데요?
그러게.
우리 왠지 저 꼬마에 따라가면 될 것 같지 않아? 와, 지금 11시 반인데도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많네. 근데 다들 백수요? 유니버셜이다!
예.
가자!
エリア入場整理券はパーク入場後に公式アプリから取得できます。パーク入場前に公式アプリ。
익스프레스.
大丈夫ですよ。こっちでチェック。
와!
QR コードね、ちょっと見せてほしい。大きくちょっとしてもらえればいいかなと思いますね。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楽しんでいこう。
할 수 있어?
나 저런 거 되게 스트레스 받아 해.
아, 왜?
와씨, 머리부터 떨어지는 거 아니야 지금. 헤드포스잖아. 와, 미쳤다 진짜.
<laughs> 이 기대에 찬 얼굴.
여거나에.
어.
지갑, 모자, 선글라스 등의 소지품을 포함한 모든 짐은
에.
여기는 한 명만 그냥 막상 타면 즐겁거든?
응.
올라갈 때가 너무 무섭고 스트레스 받아.
올라갈 때 뭐 찬송가라도 불러.
내가 왜 돈 내고 이거를 왜 하고 있는 거야?
야항.
야, 짐은 어디다가
해볼까? 비어있는 보관함이 없대. 아, 불이 들어와 있네. 아, 717.
아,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넣으면 돼. 안녕. 이따 봐. 어땠어? 너무 재밌지?
아, 재밌었어.
생각보다 오빠가 살아있네요. 이렇게 공연장 가나봐. 대박.
いいねっていうの大きくしなっているでしょ。
우와!
ラプトルたちがお話ししてますよ。
와, 소리도 나.
ああやって
안녕.
이건 어떻게 보는 거야? 두 명인가?
기계인가?
아, 이거 두 명인 것 같아.
배고파 죽을 것 같아. 小さなメモ引換券です。左のカウンターまでお進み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와, 뭐야 이게?
さあ、私の後ろからもう一頭ついてきますよ。いいね、みんなにお見送りしてもらって嬉しい ね。
아, 이게 진짜 웃긴데?
バイバイ、ありがとう。
맛있다. 이거 무슨 고기야?
터키 레그였어.
맛있지?
맛있다. 아, 맥주 살 걸 그랬나? 아.
한 잔씩 나눠 먹을까 했었는데.
와! 에이. 후! 먹어보자. 와.
아, 머리 띵해지는 맛. 아! 우와! 노란 너. 얘는 뭐야?
열쇠 꽂혀있는데 아무데나 쓰는 것 같아.
그런가 보다. 열쇠가 있어? 저희 토할 것 같아요. 아, 토해.
아, 여기도.
얘는 플라이트 오브 더 히포그리프. 근데 요거는 약간 오! 하니까 끝났어.
맞아.
저게 다야. 그래서 저거는 굳이 줄 서서 기다릴 필요가 없을 것 같다.
그치.
대망의 닌텐도 월드. 후! 홀리.
닌텐도와.
이거 다 팔찌.
아, 와, 진짜.
저 한국에서 미리 사더라고.
아, 시계 들어있는 거구나.
아. これはいくらですか？
一つ2800円です。
あ。これは？
は4900円。
아. 그렇구나. 저것만 사는 건. 와, 입장부터 화려하다. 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삐삐삐삐삐삐.
야, 여기 진짜 미쳤다.
와, 여기가 미쳤네, 진짜.
야, 여기가 미쳤네.
여길 빨리 들어왔어야 되네.
확대하고 축소하고 밑에 보고 위에 보고. 와, 다 아는 애들이야. 와, 미쳤다. 여기 진짜 게임 세상 같아. 아, 우리 이제 뭐 타러 가야 되는데?
맞아.
바로 오는 거 같아.
바로 갈까?
쿠파의 도전장. 도전한대. 쿠파야.
귀여워. 도전장이어서 이런 게 있나 봐. 아, 여기 왜 이렇게 줄이 금방금방 들어가는 거야? 사진 찍고 싶은데. 와, 뭐야, 헬멧이 있어. 귀여워. 회사에서 안 창피해 할 수 있으면 사.
창피해.
<laughs> 네. 띠롱띠롱. 아, 귀여운데? 귀여워. 와, 비 진짜 많이 온다. 아, 대박.
아, 그 비싼 우비 사놓고.
그니까. 동키콩의 크레이지 트램카도 타야 되는데 그게 7시 반이거든?
나도 사진
아.
안 나오거나.
하하.
와, 이건가 보다.
와, 저건가 봐. 우리 저거 타는 거야. 안 미끄러지겠지, 비 오는데?
요거인가?
응.
이제 슬 보여줘야 돼.
뭐야? 이렇게 생겼구나. 근데 우산이 우리밖에 없나 봐.
그러게.
아무도 안 났는데. 와, 예쁘다. 아, 저도 타고 싶어.
어?
아, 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はい. 아. 와, 너무 귀엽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하하하하. 진짜 화려해. 대박, 이거 어디 사진 찍자. 요시의 어드벤처. 근데 7시 입장 이런 거 의미가 없네. 8시인데도 태워주네.
와, 너무 예쁘다. 우와.
얘는 착한 편이야?
얘는 착한 애야. 이거 봐, 마리오 애기잖아. 뭐야, 무슨 색인데? 파랑색, 파랑색.
파란색이야?
어후! 빨강, 빨강! 빨강, 빨강! 눌러! 예! 우후! <laughs> 자, 이거 이제 버튼 눌러야 돼, 버튼!
뭐. 아, 녹색. 이거 녹색.
녹색! 눌렀다! 에헤이! 우후! 와! 최고인가 보다.
I'm happy on my own,
분위기가 힙 그 자체네. 여기가 뉴욕이야.
making coffee just for
여기서 tax free 면세 여기 유니버셜 안에서 구매한 거를 여기서 환급받을 수가 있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저희는 그냥 포기하고 갑니다.
eating breakfast all alone. Fewer dishes to be done. I'm never
위치는 여기 유니버셜 들어오는 곳에서 바로 왼쪽에 있어요.
You're never on my mind. No longer there to make me comb my fix my tie or kiss me goodbye.
자, 유니버셜 마지막 안녕! 인사해, 안녕!
Swear I'm happy on my own. No one to worry where I am, or waiting for me to come home.